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스입니다. 자, 오늘은 나만의 실험실이라는 이거 플레이스토어에 있는 걸 이거 게임을 한번 따라해 이거 깔아봤는데요. 네, 제가 오늘은 만들 거는 슈퍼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슈퍼맨 만들기 쉬우니까 잘 따라하셔야 됩니다. 네, 슈퍼맨은 여기 안쪽에다 여기다 놓고 일단 제가 만든 걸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드는 법은 일단 땅, 흙을 두 개 필요한 다음에 땅을 만들어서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땅을 한 다음에 땅을 두 번 클릭한 다음에 합치면 땅이 되죠. 자, 그리고 불, 물 합치면 수증기, 그리고 공기, 에어이랑 이렇게 합치면 구름. 아, 내가 뭐래 지금. 얼른 만들어야지. 다시 불이랑 공기랑 딱 합치면 에너지가 됩니다. 네, 에너지가 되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는 물 두 번 클릭한 다음에 합치세요. 또 강이 나오죠? 그런 강을 또 두 번 클릭한 다음에 합치면, 네, 자, 그럼 이렇게 됩니다. 바다가. 네, 그리고 에너지를 두 번 복사해주세요. 네, 그리고 에너지를 복사한 뒤 여기다 놓고 에너지랑 바다랑 합치면 뭐가 나올까요? 네, 생명이 나옵니다. 그럼 생명이랑 땅이랑 합치면 사람이 되죠? 그럼 에너지랑 사람이랑 합치면 슈퍼맨. 자, 이렇게 해서 슈퍼맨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아는 걸 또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땅. 마그마. 에어리였나? 그래. 이렇게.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건가? 그래. 철로 또 많이 만들 수 있어. 녹스. 이것도 만들 수 있고. 네, 이거 안 되네. 동기 복사해서 압력. 압력으로도 할 수 있어요. 네, 수압. 수압도 만들 수 있고, 네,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녹습 제가 알려드렸죠? 네, 이제 제가 만든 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축 만들었고, 가축 만들었습니다. 개도 만들었고, 강, 공기, 구름, 꽃, 꽃다발, 나무, 녹습, 농부, 대기, 대양, 먼지, 마그마, 땅, 돌, 모래, 모래시계, 목화, 무지개, 물, 물감, 바다, 바람, 바위, 벽돌, 불, 비, 사람, 사랑, 생명, 섬, 소, 수압, 수액, 수증기, 숯, 숯불, 숯, 슈퍼맨, 스모그, 시간, 식물 한 개, 압력, 야생동물, 에너지, 연기, 온천, 옵시디언, 요거트, 우물, 우유, 원자폭탄, 유리, 잔디밭, 전기, 정원, 쥐, 증기기관, 지뢰, 지우, 지진, 진흙, 철, 치즈, 캠프파이어, 태양, 태풍, 평원, 폭발, 풀, 피카츄, 하늘, 해무, 호수, 화력 발전, 화약, 화염, 흙, 흙 등을 만들었습니다. 네, 지우는 어떻게 만드냐면요. 일단은 피카츄를 만들고 사람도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사람, 이렇게 사람 되죠? 아, 큰일 났다. 이거 사람 만들어야겠다. 사람 어차피 빨리 만드니까 뭐 빨리 만들고 보여드리려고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이렇게 사람, 피카츄, 지우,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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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분신술, 분신술, 분신술. 지우의 기술, 피카츄도 따라하는 기술이다. 이 바로 지우의 분신술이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아까 알다시피 만들기는 쉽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안 깔아도 한번 해보시면 이거 막상 재밌습니다. 네, 제가 이거 이런 것까지 이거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었으니, 왜 이렇게 말이 꼬이냐? 네, 아무튼 여기까지 카이스 유튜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꾹 많이 많이 꾹꾹 눌러주시고, 리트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카이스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자, 그럼 여기서 카이스 유튜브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쓰나미.